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은 세수를 평소에 안 합니다. 생각나면 해요. 그리고 로션도 안 발라요. 그리고 훈련 있어? 야, 그 싸제 그 위장 크림 없냐? 아, 저거 바르면 피부 썩창 나는데? 이니스프리 없어? 이럴 때 가서 뭐야, 이니스프리 없으면 뭐해, 이거 바르면 되지. 이러면 피부가 아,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다, <laughs> 살 수가 없다 이러다가 한번 뭐 목욕탕 가거나 그럴 때 친구가 뭐 갖고 와, 클렌징 폼. 야, 이거 좋아, 이거 써. 이러면은 어? 이거 한번 써볼까? 야, 이거 좋은 거야? 이러고 하면 피부가 어, 뭐야 이거? 세수도 안 하던 주인님이 이런 거 발라줘? 이게 그 피부입니다. 아, 진짜로. 이응영님 3,000원 감사합니다.
또 아, 기강 한번 잡아야겠다. 기다려봐요. 아,
이건 인정해야지.
딱. <laughs> 아, 잠깐 못하겠어.
아, 잠깐 못해. 이게 있어야 돼요.
못하겠어. 아, 잠깐 못해요.
그냥 이거
아, 못하겠어요. 아, <laughs> 지치마.
하하 깔끔하죠? 안 돼. <laughs> 아니! 이게 있어야 돼.
그래서 닭발 언제 시켜서 언제 먹냐?
어쩔 수 없어. 그건 있어야 돼.
배고픈데 빨리 먹고 하스켜라.
<laughs> 이러고 가려야 된다고. 아. 돌진각 주고, 돌진각 딱 피해주고. 뭐야? 아니.
룩삼님 보고 배우라고요? 룩삼님 봤는데 룩삼님 그냥 버스 타는 거밖에 안 보이던데. 나는 어제 방송 봤거든? 룩삼님 플랫 켜낭 봤는데 되게 버스 타는 거밖에 안 보이던데.
아, 진짜.
<laughs> 되게 운빨 종만 게임이라고 느꼈어 나는. 롤은 역시 운빨 종만 게임이야.
<laughs> 아니, 응? 플레랑 다이아는 가만히 있는데 실버가 록사님 플레 간 거는 팀빨인데요 <laughs> 이러면은 뭐 내가 뭐라고 해야 돼.
리을 이응 6분의 2, 3분의 3, 단 한 명 빼고 다 플레잖아 리얼로다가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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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laughs> 내 사실 아, 실버가 뭘 볼 줄 안다고. 아니, 캐리를 한 거를 뭐 볼 수가 있어야지 잘했다는 걸 아는데 잘해도 잘한지를 몰라. 실버는 봐도 몰라. 어? 혹시 너 있어 보였어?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내놔. 뭐 있어? 내놔. 줄 거나 줘. <laughs> 바로 먹는 거 모르게.
제압되었습니다.
어! 야, 조이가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카이사 존나 세. 그거 맞지 마. 어? 야, 나이스! 야! 얘 잔다! 나이스! 오! 아! 자! 아! Nice! Nice!
더블 킬. 마무리.
오, 씨발 새끼 엇박으로. 아니! 그냥 오면 내가 피할 수 있는데 이 새끼 그냥 안 오잖아요. 그냥 이렇게 달려오면 내가 이렇게 피할 수 있는데 이러면서 올듯 말듯 한다 이러면서 오는데 내가 어떻게 피해요 저거를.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오면 내가 피하지. 올듯 말듯 하잖아.
참으로 놀랍군. <laughs> 아, 그래도 일단은 코스트는 맞춰야 되니까요.
저 죄송한데 저 핸드 가려놓은 거 저거 뭐예요? 15급에서 핸드 가리는 거 저거 뭔데?
아, 너무 행복해.
나 되게 보기 불편한데?
아,
저격을 방지한다고?
뭐요? 내가 롤할 때 맵 가리는 거랑 <laughs> 똑같을 거라고? 사과하세요. 내 자존심 건든 거 사과하세요. 빨리 사과하세요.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